승률 구십 퍼센트 골드존 매매 창시자 블루넌입니다. 자, 어제 나스닥 앞으로 벌어질 천기누설 설명해 줬고요. 십이월물 매수 청산 후 산타랠리 나올 수 있다. 이 영상 잘 보시면 되고, 이 안에서 내가 여러분들 골드 공개 타점 줬어요. 블루넌이 지금 골드를 보는 거는 십이월 만기 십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무지성 하방 땡길 거다. 그래서 사천이십까지. 왜? 블루넌의 핑크색 자리는 여러분들 반등 한번 나오는 자리잖아. 골드로도 확인해봐. 이 자리에서 반등 나오나 안 나오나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그 핑크색 자리가 몇입니까? 사공이공인데 이게 조금 더 올라오면, 시간이 지나면 사공삼공, 사공이공 정도가 되는 거거든. 그 정도 자리에서 익절을 하면 되겠다. 블루넌 방송 보고 매도 친 사람 그렇게 하면 돼요. 미쳤죠 여러분? 그 다음에 보여줬던 거 여러분, 어, 내가 골드 이런 식으로 빠진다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보여줬죠. 어, 우리 멤버십 분들은 이때 본 거야 이거를. 이때 이때 요 정도 진행됐을 때, 어, 골드 밀리고 빨간색까지 왔다가 반등 줬다가 다시 핑크색 가는 자리다 라고 설명했던 거 여러분. 이 내용이 그거 그린대로 또 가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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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린대로지. 그래서 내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 어디로 잡으라 그랬어? 어, 요 정도 라인? 한 요 정도? 요 정도 라인에서 반등 줬다가 나는 골드는 되밀리는 그림으로 봅니다. 그게 자, 사일오공 자리에서 그 밑에 영역. 자, 봐봐 여러분. 나한테 그림은 어디까지 보였어요? 난 여기까지밖에 안 보였어. 어, 이렇게 바로 밀릴 것처럼 보였죠 여러분? 근데 블루넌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매도 잡을 때 뭐라 그래? 반등시 매도. 그리고 내가 사일오공을 잡는 이유는 사일오공이 거의 손절가 부근이거든. 이 자리까지 왔다가 가주면 thank you. 근데 그 자리까지 안 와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잡으라고 했던 자리는 어디? 어, 사일오공과 한 사일삼공 자리 요 정도야. 여러분 좋죠? 여기서 매도를 잡아서 어디까지? 핑크색까지 가져가라 이 말이야. 내가 블루넌 멤버십 분들한테 이렇게 매매를 시켜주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 그린대로 또 나와버리죠. 여기서 상방익절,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잡아서 하방익절. 근데 여기 매도가 엄청 컸어. 이 자리가. 이 구간 하방 익절이 엄청 셌다고 여러분. 천삼백 틱. 골드 천삼백 틱 먹어본 사람 없을걸 선물하면서 여러분. 근데 지금 자리도 여러분들 블루넌이 매, 매도치라고 했던 자리 만약에 사일삼공에도 매도 쳤으면 지금 벌써 오십 틱 정도가, 아, 오백 틱이죠? 오백 틱이 수익이 나는 거야. 거든? 사일삼오에 우리 들어갔어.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말한 그대로. 우린 여기 또 스탑 걸었어. 그러니까 손실이 안 나. 올라와? 만약에 오-, 올라가? 올라갈 일은 확률은 떨어지는데 올라오잖아. 우리는 본전이야. 근데 여러분들 지금 방송 보고 또 여기서 따라가지 말라는 거야. 여러분들 확인할 건 뭐야? 핑크색 이 자리까지 오는지만 그것만 확인하면 되잖아.
어? 지금 매도 갖고 있는 사람은 여기서 익절을 하고 안 갖고 있는 사람은 여기까지 가는지 또 확인해 보라고. 그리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는지 보라고. 난 여기서 반등 나온다. 개인들이 이거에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빨강에서 반등 나올 때 쫓아 들어가서 죽고 뇌동매매. 여기서 아이씨 상방인가 매수 잡았는데 또 빠져. 여기까지 오니까 또 매도인가 하고 매도 잡았는데 여기서 또 반등 나와. 근데 블루넌 그거 다 알려주잖아. 선물을 여러분들 일 개월 전부터 나스닥 뒤질 때 급반등 나온다. 나스닥 이만 사천육백까지 하방 나왔다가 상방 간다. 그렇게 해서 오백 포인트 익절한 거 보여주고, 오일은 폭등 나온다고 해서 폭등 나왔고, 나스닥 골드 타점 비교해서 골드 사천에서 사천팔십 간다고 얘기해줬고, 여기 오타다 이거 이만 사천사백이죠? 이만 사천사백에서 여러분들 이천 포인트 올라간 급반등 지점 말씀드렸고, 나스닥 골드 오일 움직임 다 설명했는데 그대로 다 움직였고, 나스닥 오백 포인트 급반등 분석 결과 다 알려줬고, 한 번은 안 틀리지. 자, 블루넌 돋보기에 탄핵 쳐보세요. 일 년 전, 일 년 넘었죠? 트럼프 당선된다. 이땐 트럼프 당선되는 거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 세계 증시 급락 나온다. 이거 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탄핵된다. 탄핵됐지. 거의 무당 수준으로 다 해줬다고. 그리고서 국장은 인물 테마주 해라. 이재명 관련주 날라갔죠? 남들은 이재명 당선되고 나서 이재명 테마주 하는데 블루넌은 여러분들 탄핵되기도 전에 이미 탄핵될 거니까 인물들 관련주 사라고 했던 거야 이게. 일 년이 넘어가요 여러분들. 일 년 전이야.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쇼츠 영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시켰다니까 여러분. 여기서도 매수. 백만 유튜버, 오십만 유튜버 걔들이 하는 게 뭔 줄 알아? 블루넌처럼 이 자리에서 하락 나온다는 걸 먼저 설명하지 않고 하락 나오고 나면 급락 어디까지, 어, 더 여기서 반등 나오면 시장 살아나나 이렇게 말장난하잖아 걔들은. 근데 나는 여러분들 클래스가 다르다고. 천 포인트 폭락하는 날이었어 이게. 이런 걸 우리가 낙폭 과대라고 하는 거거든. 어, 지금 자리는 낙폭 과대 구간이다. 그래서 오늘도 천 포인트 밀릴 때 여기는 매수 기회로 원래 삼아야 되는 게 맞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계속 빠지진 않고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밀리진 않고 세력과 어 뭐야 권력이 짜고 치는 고스톱이면 이거 분명히 아마 여기서 급등 한번 시킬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그 자리가 여기야. 나스닥 최대 바닥이 어딥니까 여러분? 일육사육이, 일육사육이 여기.
사월 칠 일이죠? 이날 여기서 매수하라는 놈이 있습니까? 바보가 아닌 이상? 이때 그 전날에 이때도 천이백 포 밀리고 다음날도 천, 천 포인트 거의 이틀 만에 이천이백 포인트가 밀리는데 시장 여기서 하방 아니래. 근데 뭐라 그래? 중국과 미국의 협상 뉴스 뜨면서 상방 나올 거래, 여러분. 근데 실제로 이 구간은 여기 보입니까? 이거 장대 양봉 보여, 여러분? 이 장대 양봉 보여, 이거? 저가가 만 육천칠백에서 고가 만 구천삼백, 이천육백 포야, 여러분들. 하루에 변동폭이 이천육백 포. 이 변동, 이게 왜 나온 줄 알아요? 이때 뉴스가 블루넌이 이틀 전에 설명했던 중국과 미국이 협상에 들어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급등 나온겨. 자, 그리고 어디까지 가는 거 확인해라, 골드. 어, 사공이공 사공삼공이야. 여러분. 빨리 내려오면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렇게 빨리 내려오면 이 자리에서는 또 뭐 하면 안 돼? 매도 따라가면 안 되고, 나중에 진짜로 여기 푹 찍어서 어디입니까, 여러분? 다 미리 설명해 주는 거야. 삼천구백칠십, 팔십짜리 다 적어 놓는 거야, 나는. 삼천구백칠십에서 삼천구백구십 정도? 여기서는 매도 치면 또 큰일 나겠죠? 뭐가 나오는 거야? 어, 급반등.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